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말띠 하반기 운이 좀 어떤지.
말띠. 음, 하반기 원래 말띠는 금전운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말띠가 원래 좀 변화무상해야 돼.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조금 이렇게 세워서 변화가 필요합니다. 그 변화가 많다 보니까 변화무쌍하게 지내야 되는데 말띠들이 어딘가에 갇혀있는 형국이면 좀 힘들어. 인연줄에서도 마찬가지야. 인연줄에서도 원래는 조금 하반기에 미련을 못 버리는 그런 운이 될 거예요. 사람한테 미련을 가지는. 그러다 보니 뭐 옛날 사람하고도 이렇게 탁 끊어지지 못할 거예요. 근데 헤어 정리가 돼야 또 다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말띠들이 원래는 조금 하반기에 조금 고돼, 힘들어. 그런 부분에 있어서, 사람에 있어서는. 근데 금전운에서는 되게 좋아요. 말띠가 원래 누워서 못 자잖아. 그리고 항상 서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일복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내 고집도 엄청 세. 근데 머리가 엄청 좋다. 그리고 말도 되게 잘해요. 말띠들이요. 남을 설득시키는 능력이 아주 탁월한 게 우리 말띠들이에요. 근데 성격이 너무 급해. 조바심도 많고, 그리고 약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허영심 그런 것도 좀 많아. 그러다 보니 조금 망신수도 들어오지만 대체적으로 하반기에 새로운 변화만 있다면 금전운에서 되게 많이 좋은 걸로 보입니다. 그러니 사람들하고 이렇게 있으면서 과시욕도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만 조금 줄이신다면 금전운에서도 이번에 원래 하반기에는 말띠 운세가 좋아 보입니다.